안녕하세요. 꽃바람TV 금손어머니입니다. 바위솔 전문 채널 꽃바람TV. 어떤 분이 금손엄니가 이제 판매 영상을 많이 촬영을 하다 보니까 바위솔 판매 채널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바위솔 판매 채널 맞는 것 같아요. 금손엄니가 이렇게 아이들 예쁘게 키워서 판매 영상을 자주 올리고 있는데요. 금손엄니 아이들은 다양한 바위솔을 제가 키워내고 있습니다. 수입 바위솔 위주로, 예쁜 바위솔 위주로 바위솔을 키워내고 있는데요. 제가 영상을 찍는데 바위솔은 자세하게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어떤 거를 좋아하는지, 물을 좋아하는지, 햇볕을 좋아하는지, 바위솔 키우는 방식에 대해서 간간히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금손엄니는 직접 제가 키워서 바위솔을 예쁘게 만들어서 그렇게 내보내고 있는 농가입니다. 근데 이제 보통은 바위솔을 이제 농가에서 물건을 떼어다가 판매하는 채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직접 키워보지 못하고 가져다가 판매를 하기 때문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금손엄니 아이들은 제가 직접 키우고 아이들을 보살피기 때문에 바위솔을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어떤 방식으로 관리를 해야 되는지, 물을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그렇게 금손엄니가 아는 상식 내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위솔 전문 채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다른 곳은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싶어도 키워보지 않았기 때문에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금손엄니 아이들은 제가 직접 키워서 판매까지 하는 농가이니까요. 항상 믿고 주문하시면 되겠고, 금손엄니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나 시청자 여러분께서 믿고 주문할 수 있는 그런 바위솔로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당분간은 눈 수술을 할 예정이 있어서 판매 영상은 당분간은 올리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녹화를 해놓고 조금이라도 힐링되는 시간 되시고 도움되는 시간 되시라고 영상도 잠깐씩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페르세포네 봄철부터 출고될 페르세포네 신상 바위솔, 얼큰이 바위솔 이렇게 예쁘게 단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봄부터 이제 한 4월부터 제가 출시할 예정인데요. 아이들 예쁘게 크고 있는 모습, 오늘은 힐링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판매 영상 아니고 아이들 하우스에서 잘 단련되고 있는 우리 꽃바람 바위솔 모습 영상 담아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꽃바람TV 보시면서 항상 힐링되는 시간 되시고 항상 웃는 얼굴로 생활하시면 좋겠습니다. 페르세포네 색깔이 굉장히 여러 번 바뀝니다. 요렇게도 바뀌고 또 요렇게도 바뀝니다. 보시면 개월수에 따라서 아이들 색감은 다르게 나타나게 됩니다. 좀 더 봄철에는 더 화사한 모습을 볼 수 있는 페르세포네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다음 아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핑크로렌 바위솔입니다. 핑크로렌 바위솔. 이 아이도 이제 봄철부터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우스에서 이렇게 잘 단련시키고 있습니다. 밖에서만 키우는 게 아니고 밖에서도 키우고 하우스에서도 키우고 이렇게 단련을 시키면서 키워야 바위솔은 짱짱하게 성장을 하고 명품 바위솔이 되는 겁니다. 무조건 하우스에서만 키워서 얼렁얼렁 키워서 막 영양제 주고 급속으로 키워서 내보낸다면 아이들이 좀 여리게 클 수가 있습니다. 짱짱하게 아이들을 단련시켜서 적당한 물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하우스에서도 단련을 시켜야 됩니다. 어느 정도 성장을 해서 건강하게 면역력을 키워서 내보내야 언니 오빠들이 죽여먹지 않습니다. 너무 빨리 키워서 내보내게 되면 언니 오빠들이 실패를 볼 수가 있답니다. 그것을 알기에 금손 언니는 빨리빨리 내보내지 않습니다. 시간이 걸려도 이렇게 단련을 시켜내서 내보내니까 우리 꽃바람 바위솔은 믿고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핑크로렌 바위솔 모습이고요. 봄부터 출고할 예정입니다. 이제 판매 상품은 밖에서 노숙하는 아이 있는데요. 제가 명절 지나고 그때 또 판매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아이들은 하우스에서 단련시키고 있는 핑크로렌 바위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핑크로렌 바위솔이었습니다. 네, 다음은 엘리슨 바위솔입니다. 작년 신상인데요. 금손언니가 겨울철에 조금 내보냈고 올봄에도 많지는 않습니다. 올봄에 출고될 아이들 조금 이렇게 선별해서 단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엘리슨 바위솔 모습이고요. 봄부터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슨 바위솔이었습니다.
다음은 후알라이 바이솔 모습입니다. 후알라이가 굉장히 색깔이 예쁘게 나오는데요. 이제 서서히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봄철에 정말 매력적으로 크는 후알라이 바이솔. 이 아이도 제가 처음 데려올 때는 이 아이 색감 보고 반했어요. 네, 아직은 이렇게 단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봄철에 예쁘게 단련시켜서 출고할 때 영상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봄에 출시할 후알라이 바이솔 모습이 되겠습니다. 후알라이, 확실히 외국 이름은 어려운 것 같아요. 혀가 잘 안 돌아갑니다. 후알라이 바이솔 모습이었고요. 이 아이는 쉬레하니 바이솔 모습입니다. 이 아이도 봄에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단련 잘 되고 있고요. 안도라 바이솔하고도 많이 닮았습니다. 비슷하면서도 다른 매력을 가진 쉬레하니 바이솔 10cm 화분인데요. 색깔 아주 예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조금 만들어 놨는데 봄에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단련 잘 시키고 있습니다. 쉬레하니 바이솔이었고요. 와인은 솔듀 바이솔입니다. 와인은 조금 만들어 놨네요. 와인도 봄부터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듀, 루피콜륨 바이솔하고도 조금 닮은 것 같습니다. 솔듀 하엽으로 감싸고 있어서 얼굴이 잘 안 보이죠? 봄철에 이쁘게 물든 모습 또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밖에 안 만들어 놨네요. 열심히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듀 바이솔 신상 바이솔 모습입니다. 봄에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베네딕틴 바이솔, 이 아이도 조금 만들어 놨어요. 이 아이도 봄에 출고될 예정입니다. 지금 단련 잘 시키고 있어요. 언뜻 봐서는 주얼리 바이솔하고 비슷하죠? 근데 전혀 다른 얼굴입니다. 베네딕틴 봄부터 출고할 신상 바이솔이 되겠습니다. 베네딕틴 바이솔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지벤베르겐 바이솔 모습입니다. 겨울철에는 그린색으로만 돼 있었는데 이제 봄철이 서서히 다가오니까 끝라인이 약간 와인색으로 그렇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지벤베르겐 바이솔 신상이고요. 작년 가을에 조금 나갔었고 올봄부터 출고될 예정입니다.
지벤베르겐 봄의 멋진 모습 다시 한번 영상 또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상 바위솔 지벤베르겐이었습니다. 네, 다음 아이는 우라누스 바위솔. 밖에서 노숙하는 모습과 또 이렇게 다릅니다. 하우스에서 크고 있는 모습이 더 이쁘죠? 이렇게 겨울철에도 미니하우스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겨울철에도 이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철에 하우스에서 키우시는 분들 절대 난로 틀지 말고요. 보온장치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일중으로만 키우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아이들이 햇볕도 잘 받고 색깔이 예쁘게 나온답니다. 그리고 가끔 다육이 하우스에다가 keeping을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다육이 하우스에다는 keeping하지 마세요. 다육이 하우스는 난로도 떼고 보온장치를 하기 때문에 바위솔의 예쁜 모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keeping을 할 때는 일중 하우스에다가 keeping을 하시는 거예요. 다육이 하우스에다는 keeping 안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우라누스 바위솔 모습이고요. 봄부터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라누스 바위솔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핑크 가시 바위솔입니다. 핑크 가시. 제가 예전에 첫 출시할 때는 핑크 가시 호랑이라고 출시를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다른 농가에서 일반 호랑이 발톱을 또 핑크 가시 호랑이라고 판매를 하는 바람에 우리 손님들이 헷갈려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은 핑크 가시 바위솔로 이렇게 유통을 시키고 있습니다. 보기에는 영애나 루즈, 체리, 고아이라고도 좀 비스무리한데요. 핑크 가시는 굉장히 잎장이 좀 뾰족하게 크면서도 귀여운 매력을 가졌고 진한 꽃자주색으로 물이 드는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굉장히 예쁨을 뽐내는 핑크 가시 바위솔. 오늘 나가는 영상은 봄부터 출고될 아이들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힐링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판매 영상 아닙니다. 핑크가시 바위솔 예쁘게 단련시키고 있는 모습. 오늘 꽃바람TV 보시고 기분 좋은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핑크가시 바위솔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자구를 적게 달 때는 얼굴이 크게 크고 많이 달 때는 얼굴이 좀 작게 크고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핑크가시 바위솔이었습니다. 다음은 핑크앤퍼플 바위솔입니다. 이 아이들은 봄에 출고될 아이들이에요. 지금 단련 잘 시키고 있습니다. 핑크앤퍼플 바위솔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은 따로 있고요. 이 아이는 하우스에서 단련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핑크색과 퍼플색이 어우러져서 자구 많이 다는 예쁜 아이가 되겠습니다. 핑크앤퍼플 하우스에서 잘 단련시키고 있습니다. 핑크앤퍼플 바위솔이었습니다. 다음은 마모레이튬 바위솔입니다. 마모레이튬, 밖에서 노숙하는 아이와 색감 차이가 좀 있습니다. 이 아이도 마모레이튬이고 이 아이도 마모레이튬입니다. 뭐가 다를까요? 개월수가 다릅니다. 이 아이와 이 아이. 확실히 개월수가 더 된 아이가 색깔도 예쁘게 나오고 더 동글동글하게 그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조금 어린 아이. 그래서 약간 색깔도 덜 나왔고 잎장이 좀 푸릇푸릇하죠. 이렇게 개월수가 더 될수록 바위솔의 예쁨은 더 뽐내게 됩니다. 아주 예쁨을 뽐내는 마모레이튬 바위솔. 바위솔은 너무 어릴 때보다는 묵은둥이들이 더 색깔이 예쁘게 나옵니다. 그래서 바위솔을 구입하실 때는 너무 어린 아이들보다는 묵은둥이 위주로 구입을 하시면 더 멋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격 차이는 있지만 그 대신 개월수가 더 된 아이들이니까 더 이쁘게 키울 수 있는 바위솔이라면 더 좋겠죠. 마모레이튬 바위솔 아주 예쁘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아이가 되겠습니다. 마모레이튬이었습니다. 이 아이도 잘 단련시켜서 봄부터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모레이튬 바위솔이었습니다. 다음은 로얄루비 바위솔 모습입니다. 로얄루비 색깔 아주 루비색으로 물이 드는 아주 예쁜 아이죠. 이 아이들도 봄부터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우스에서 이렇게 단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로얄루비 바위솔, 이제 자구 단 아이들은 거짐 다 소진이 됐고 이 아이들은 봄철부터 새로운 자구를 달 거예요. 로얄루비 바위솔 단련시켜서 봄부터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로얄루비 바위솔이었습니다. 다음은 그라세움 바위솔입니다. 그라세움 바위솔 아이도 봄부터 출고하려고 이렇게 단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노숙하는 아이들은 다 판매가 이루어졌고요. 내년 봄부터 출고될 예정입니다. 그라세움 닮은 아이는 아페트론하고 많이 흡사합니다. 근데 키워보니까 아페트론보다는 좀 더 얼굴이 크게 크고 색깔도 좀 더 진하게 나오는 그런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금손엄니가 이렇게 구분을 하고 아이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처음에 나올 때는 아페트론 바위솔이 먼저 나왔고 그라세움은 나중에 나왔어요. 이제 그라세움은 수입 전문 농가에서 제가 데려온 아이인데 키워보다 보니까 아페트론하고 많이 흡사하더라고요. 그라세움 바위솔 열심히 단련시키고 있고요. 봄부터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색깔 아주 예쁘게 나와주고 있고요. 이렇게 찐 까지색으로 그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항상 요 색깔이 아니고 계절별로 지역에 따라서 온습도에 따라서 바위솔의 색감은 바뀌게 됩니다. 그라세움 바위솔이었습니다.
다음은 라운드미드나잇 바위솔. 금손엄니가 좋아하는 라운드미드나잇. 이렇게 하우스에서 이렇게 자구까지 나오려면 한참 시간이 걸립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크다가 개월수가 지날수록 자구가 이렇게 4둥이 나오기도 하고 1둥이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다사랑으로 가끔은 나오기도 합니다. 2둥이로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한참을 키우면 얼큰이로 크기도 합니다. 자구를 적게 달아야 더 얼큰이로 크고요. 색감 아주 기가 막히게 진한 와인색과 꽃자주색과 여러가지 색깔로 변하면서 멋진 모습을 볼 수 있는 라운드미드나잇 바위솔. 이 아이는 여름철에도 색을 잃어버리지 않고 여름철에도 진한 와인색으로 물이 들어서 굉장히 매력적으로 키울 수 있는 아주 멋진 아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라운드 미드나잇을 금손엄니가 엄청 좋아합니다. 금손엄니한테 이쁨을 많이 받고 있어요. 라운드미드나잇 이 아이들도 잘 단련시켜서 봄부터 출고 예정인데 조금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자구가 조금이라도 나와야 제가 내보내죠. 오늘은 힐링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라운드미드나잇 열심히 키워서 봄부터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운드미드나잇 바위솔이었습니다. 다음은 킬러 바위솔. 킬러 바위솔도 잘 단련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우스에서 단련시키고 있고 또 이제 봄철에는 다시 꺼내서 봄부터 또 노숙을 시작할 겁니다. 근데 아직은 하우스에 있던 아이 갑자기 꺼내놓으면 냉해를 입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직은 하우스에서 이렇게 단련시키다가 봄부터 또 꺼내서 노숙을 단련시킬 겁니다. 진한 포도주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킬러 바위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킬러 바위솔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은 하엽으로 감싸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우스에서 키우게 되면은 깨끗하게 이렇게 성장을 합니다. 킬러 바위솔 모습이었고요. 아이들 키우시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자구들을 떼주면 더 얼큰이로 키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구 떼준 아이들은 이렇게 크게 크고 있어요. 킬러 바위솔 모습이었고요. 마샬 바위솔입니다. 마샬 바위솔. 이 아이도 이제 겨울철부터 이렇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마샬 바위솔 올해는 좀 많이 만들어 놨으니까 봄부터 예쁘게 키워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샬 바위솔 작년에 자구 많이 달린 군생들 조금 키워놨었는데 여름에 침수가 돼버리는 바람에 다 사라져버리고 자구 있는 거는 조금 남아있습니다. 이제 밖에서 노숙하는 아이는 따로 있고요. 이 아이는 하우스에서 단련되고 있는 모습 영상 담아드리고 있습니다. 마샬 바위솔 잘 단련시켜서 봄부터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이제 일둥이들 이렇게 단련을 시키고 있고요. 묵은 아이들과 이렇게 외두로 있는 아이들과 차이점이 어떻게 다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이제 봄에 자구 달 아이들 모습이고요. 이 아이는 작년에 자구 달고 있던 아이들입니다. 조금 남아있어요. 이렇게 자구도 마샬은 제가 키워보니까 자구를 많이 달아요. 고급종에 비해서는. 그리고 성장도 잘하는 것 같습니다. 색깔 지금 서서히 예쁘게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자구 많은 거는 조금밖에 없고요. 이제 이 아이들 봄철에 자구 달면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샬 바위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네, 다음 아이는 힐링 바위솔 모습입니다. 힐링 색깔 아주 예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하우스에서 이렇게 잘 성장되고 있는데요. 봄에 짱짱하게 잘 단련시켜서 봄부터 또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기 많은 힐링 바위솔 10cm 화분에서 성장하고 있고요. 이렇게 이 색으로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힐링 바위솔 이제 봄철에는 더 동글동글하게 그렇게 또 바뀔 겁니다. 힐링 바위솔이었고요. 오늘도 우리 꽃바람 바위솔과 함께 기분 좋은 저녁 되셨기를 바랍니다. 금손엄니 또 시간 내서 영상 또 이쁜 아이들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품 바위솔을 만들어서 믿고 주문할 수 있는 우리 꽃바람 바위솔, 꽃바람TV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바위솔 전문 농장 꽃바람TV에서 오늘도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지금까지 금손엄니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올게요. 고맙습니다.